예, 오늘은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평교사에서 장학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노량진 고시학원 가서 고시원에 들어가서 정말 불철주야 공부, 정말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흔다섯 살이 돼서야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정말 공부다운 공부를 그때 참 열심히 해봤던 적이 있는데요. 사실 공무원 시험 준비라든지 뭐, 뭐 공인, 공인중개사 주자격이라든지 시험 볼 일이 너무 많잖아요. 이 세, 우리 세상에는. 그래서 아, 그 공부 방법 중에서도 아주 재밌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요. 벽면부착법이라는 공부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삼십이 평짜리 아파트를 돈은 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세를 내가지고 거기서 이제 공부하기로 하고서 공부를 하는데, 사실 가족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공부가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집을 빌려가지고 거기다가 어떻게 했느냐. 그 남의 집에다 막 낙서할 수 없으니까 판자떼기나 스티로폴 있잖아요. 스티로폴 이렇게 큰 거. 그런 거를 여기다 다 세워놓는 거예요. 뺑 돌아가면서 아주 곳곳마다. 그리고 거기다 종이를 부착하는 겁니다. 자기가 공부해야 될 거를. 뭐 민법, 형법 뭐 이렇게 쫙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한번 쫙 훑어보는데 처음에 두 시간 사십 분이 걸렸답니다. <laughs> 근데 계속 보니까 매일 나갈 때 한번 보고, 고-, 저 학원에 갈 때 한번 쫙 보고, 들어오면서 또 한번 보고, 이렇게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얼마 지나고 결국 나중엔 보던 걸 계속 보니까 나중엔 시간이 절약되고 절약되고 하다가 맨 마지막에 사십 분이면 한번 쫙 다 훑어보겠더라는 겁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단 한 번만에 행정고시에 합격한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법이라는 건 참 대단히 많죠. 그래서 그 나이 드는 분들은 그 젊은 친구들처럼 이렇게 공부하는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어떻게 공부하느냐를 따라가서 어떤 사람은 남이 덕지덕지 그 거울에다 붙여놓은 그걸 자체를 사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그, 그렇게 해서 합격했다 하니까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누우면 벽에다가도 붙여놨어요. 그 벽을 벽 누워서도 공부하는 거죠. 참 별 희한야릇한 방법이 다 있는데요. 제일 좋은 거는 미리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내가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앉았을 때 시험 문제가 딱 나한테 왔다. 시험 문제가 어떤, 어떤 문제가 나올 것인가 하는 걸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이디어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그리고 아, 요거 공부해야 되겠다고 탁 떠오르는 것들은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높더라고요, 사실상. 참 신기하죠. 그래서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인가 봐요. 계속 그걸 생각하게 되면 난 언젠가는 그런 일이 실제로 생기게 되더라고요.
아, 이번엔 세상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그 메타인지 학습법 중에서 정말 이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육 차 누적 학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섯 번을 보는 거죠. 하나를 가지고. 여섯 번을 보게 되면 여섯 번 계속 그 에빙하우스라는 학자가 만드는 그 망각곡선 있잖아요. 사람이 망각이 일어나는 시간, 이걸 조사해가지고 이렇게 도표를 그리는 거 아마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다 누구나 아는 내용일 거예요. 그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 망각이 일어나는 시간에 공부를 하는, 외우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학습량이 많으면 그렇게 하기가 곤란하잖아요. 너무 많은 걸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사람은요, 시험 문제를 봤는데 하나도 공부 안 해도 맞힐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 사람 특성에 맞춰서. 그래서 오답 노트가 필요하고 모르는 것만 축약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공부에는 반드시 모르는 것만, 코넬식 노트법이라고 있어가지고 여기다 제목을 쓰고 여기 이 내용을 쓰고 맨 밑에다가는 잘 모르겠는 것만 해야만 학습량을 줄여가지고 많은 공부를 쉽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데도 여섯 번을 에빙하우스의 그 망각곡선에 의거해서 여섯 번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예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먼저 일 장, 뭐 몇 장, 장을 보고 그 중에서 몇 절이냐 이걸 찾아가고 그 몇 절 몇 분 뭐 어느 문단까지 이렇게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게 어느 부분에 어디에 해당하는 것이구나 라는 거를 대충 학습하는 거를 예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업 들어가기 전에 그걸 미리 하고 가면, 아, 오늘은 삼국시대의 고려, 고려, 고려의 그, 어, 한강 유역에 대한 뭐, 이, 뭐 공부다. 그럼 그런 걸 알고 하는데 선생님은 오늘 뭘 가르칠까 해가지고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공부 시간에 본시에 들어가서 공부하는 걸 들으면 그것이 바로 이 차 누적 학습이 되는 거죠. 이제 궁금했던 부분을 이제 듣게 되니까 희열을 느끼게 돼 있어요. 원래 사람이. 이런 걸, 이런 걸 공부한다고 생각하는데, 아, 오늘 이런 걸 배우는구나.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두 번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거기다 아까 이렇게 쓰라 그랬잖아요. 맨 밑에다 모르겠는 것만. 그거를 오 분 이내에 망각이 엄청나게 일어나요. <laughs> 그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을 보면. 제가 뭐, 이거 부족, 부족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표시하고 하면 좋은데 그런 장비가 없어서 미안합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에 보면 오 분에 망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조금 있었던 그거를 다른 애들 화장실 갈 때 자기는 앉아가지고 이 분이면 될 거예요. 이 분, 이 분. 그거 모르는 것만 적었으니까. 그걸 한번 쫙 훑어보고 그러면 삼 차 누적 학습이 됐죠. 그 다음에 화장실을 가고 뭐 쉬는 시간 쉬-, 쉬고.
그 다음에 망각이 두 시간 이후에 또 일어나요. 그럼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또 그걸 한 번 더 보는 겁니다. 그러면 사 차 누적학습이 된 거잖아요. 예습, 본 수업 듣고 아까 오 분 전에 한 번 하고 지금 네 시간 한 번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틀 후에 한 번 더 보는 겁니다. 그럼 망각이 이틀 후에 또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이틀 후에 또 그 부분만 보는 거예요. 뭐 복잡할 거 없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매일 노는 것 같아. 누가 보면 공부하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핵심만 딱딱 짚어가면서 했거든. 자, 다섯 번 했어요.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망각이 일어납니다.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그걸 보게 되면 완전히 장기 기억 속으로 딱 들어가서 그거는 죽을 때까지 안 잊어버려요. 뭐 죽을 때까지는 몰라도 하여튼 육 개월 동안 이상 시험 보기, 시험 볼 때까지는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장기 기억으로 이미 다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태정태세, 인문단세 이렇게 외웠던 거는 지금도 다 외울 수 있잖아요. 어, 그런, 그러니까 옛날에 외웠던 그 장기 기억으로 들어간 건 다 그렇다는 뜻이죠. 이렇게 육 차 누적 학습을 하면, 아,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서 기억해가지고 확실히 기억해서 문제를 잘 쓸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게 말을 있지, 있긴 있죠.